안녕하세요, 황소입니다. 자, 오늘은 이 라이콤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라이콤이 최근에 아주 강한 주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앞전에 매집도 눈에 띄는 종목이기 때문에 왜 이 종목이 추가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오늘 중요한 내용들 많이 설명을 드릴 거니까 꼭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요. 그러면 최근에 이 종목이 왜 이렇게 가파른 상승이 나오고 있느냐, 이슈를 살펴보면 자율주행 관련주로 부각이 되고 있어요. 최근에 테슬라가 중국 상하이 일부 지역에서 완전 자율주행에 대한 테스트를 승인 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이 라이콤이 관련주로 부각이 되면서 상승이 나온 것인데요. 이 라이콤이 자율주행 관련주로 부각이 된 이유가 있어요. 이 테슬라의 파트너사가 있는데요. 미국의 자율주행 라이다 기업인데 이 테슬라의 파트너사에 자율주행 라이다 핵심 부품인 초소형 pulsed fiber 레이저 테스트용 초도 물량을 수주했다는 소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이 라이콤은 자율주행 관련주로 부각이 되고 있다. 이렇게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아직까지는 자율주행이 완전히 상용화가 되진 않았어요. 그렇지만 지금 해외에서도 그렇고 국내에서도 그렇고 결국은 이 자율주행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고 기술이 발전하면서 자율주행 관련 기업들에 대한 관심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자율주행 기업에 대한 관심이 높아질 수 있는데 왜 지금 이 기업을 봐야 되냐? 바로 차트적으로 급등할 수 있는 자리가 나왔기 때문인데요. 이 라이콤이라는 종목은 끼가 굉장히 좋은 종목이에요. 끼가 좋다라는 것은 주가 상승이 나올 때 탄력이 굉장히 좋다는 얘기예요. 자, 보시면 앞전에도 이렇게 상승이 나올 때 상한가를 굉장히 쉽게 기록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추세를 이렇게 타기 시작하면 상승이 굉장히 가파르게 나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라이콤이 현재 어떤 위치에 차트가 형성이 되어 있느냐면 이 전고점 부근, 이 부근을 돌파를 앞두고 있어요. 그런데 앞전 상승과는 다르게 차이가 하나 보이는데 이 앞에서 상승이 나올 때는 고점 부근에서 거래가 많이 터졌습니다. 고점 부근에서 대량 거래가 터진다는 것은 단기 고점 신호로 받아들일 수가 있는데요. 그 이후에 주가도 굉장히 강하게 조정을 받는 모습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번 상승은 뭐가 다르냐? 바닥권에서부터 매집이 강하게 일어나고 있어요.
올라간 자리에만 거래가 터지는 게 아니라 이 바닥권에서부터 매집이 일어나면서 주가가 우상향세를 보이고 있어요. 자, 그런데 얼마 전에 가장 최근에 터졌던 상한가에서 거래가 크게 터졌었죠. 이게 상한가가 형성되었다는 건 누군가가 강하게 매수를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이렇게 강하게 매수를 했는데 그 다음날 개파락하면서 급락이 나와버려요. 근데 이 급락할 때 거래가 확 줄어버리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렇다는 얘기는 이 앞전에 나온 매수세가 아직 빠져나가지 않았다, 이렇게도 해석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거래가 확 죽는데도 주가가 밀리지가 않아요. 여기서 어느 정도 지지를 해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이 종목의 주가 흐름이 상승 추세가 유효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이 종목의 최근 상승 패턴을 살펴보면 주가가 상승이 나오고 조정을 받고 상승이 나오고 조정을 받고 상승이 나오고 조정을 받고 이런 흐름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그럼 이번에도 지금 조정을 받았으니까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저도 이 종목을 매매 중인데요. 이 라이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저랑 같이 매도하시면 됩니다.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매도 타점을 직접 잡아드리고 있어요. 어렵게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 제가 목표가, 매도가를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저랑 함께 매도를 하시면 되는데, 제가 여러분들 번호가 없죠. 아무래도 매도를 잡아드리는데 영상으로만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은 이 번호를 저장해놨다가 실시간으로 매도를 잡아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라이콤 종목 저랑 같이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가 나와 있어요. 010-9569-5572 여기로 황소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번호를 저장해놨다가 이 종목에 매도 타점이 나왔을 때 실시간으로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어떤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리는지 잠깐 한번 보여드리고 라이콤 이후 내용 설명드릴 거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리는 문자 바다라는 사이트예요. 보시면 황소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던 내역이 나와 있는데요. 황소 추천주, 종목명 두산로보틱스, 매수가 45,000원 이하, 비중 50%, 목표가 11만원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간단한 키워드들도 잡아드리고 있고요. 신규 상장 이후에 강력한 바닥 시그널, 반드시 매매해야 되는 테마인 만큼 강하게 매집 진행하겠다, 이렇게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옆에 보시면 발송일도 나와 있고요. 작년 11월 13일 1시에 보내드렸고요.
발신 번호 위에 나와 있는 제 번호랑 동일하신 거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총 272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릴 때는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매매를 하는데요. 어떤 종목들을 어떤 타점에 진입을 하는지 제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작년에 같이 매매를 했던 두산 로보틱스라는 종목인데요. 제가 이 종목을 11월 13일 45,000원 이하로 매수 사인 드렸고요. 제가 왜 이 종목을 이 시점에 진입했는지 차트적인 관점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 이 당시에는 신규 상장주 열풍이 불고 있었습니다. 신규 상장주들 매매가 유행인 그런 시점이었는데 이 신규 상장주들은 한 가지 패턴이 있었습니다. 상장했을 당시에는 주가가 조정을 받고 그 이후에 바닥을 잡고 다시 강하게 상승이 나오는 그런 패턴이었습니다. 이렇게 시장에서 유행하는 패턴을 캐치해서 강력한 매집과 함께 바닥 시그널이 나온 시점에 제가 사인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저는 종목을 선별할 때 많이 오를 수 있는 테마군에서 기본적으로 매매를 합니다. 업황 자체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들을 매매하면 수익을 볼 수밖에 없기 때문인데요. 우리가 10배 이상 오르는 종목들을 10배거라고도 부르는데요. 그러면 어떤 종목들이 10배 이상 올라갈 수 있냐라고 한다면 단연 기술주들입니다. 이 기술이 발전하면서 우리 삶의 패러다임을 바꿔 놓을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을 말하는 거죠. 바로 이 로봇이 그러한 테마 중 하나라는 거죠. 과거에만 하더라도 로봇이 먼 얘기 같았지만 우리 삶의 역할이 점점 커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무인화 매장이 급증을 하고 음식을 로봇이 서빙을 하고 심지어 요리도 로봇이 하기 시작했죠. 이렇게 기술의 발전으로 인하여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기업들을 같이 매매를 해 나가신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저는 이렇게 명확한 기준들을 가지고 매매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오려고 하시면 좋은 타이밍들을 많이 놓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번호를 저장해 놨다가 타점이 나올 때 보여드렸던 것처럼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어려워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소통하면서 매매를 해 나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라이콤으로 돌아와서 이번에는 주봉 차트도 한번 살펴볼게요. 라이콤의 주봉 차트입니다. 이 주봉 차트를 살펴보면 차트의 흐름이 한눈에 들어오는데요. 작년 2023년부터 어느 정도 추세가 박스권 흐름을 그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차트 위치가 어떤 자리냐, 이 고가 부근 돌파가 나올 수 있는 자리예요. 지금 상장 이후에 주가가 급락이 나오면서 2022년, 2023년 중반까지는 주가가 힘을 쓰지를 못했어요. 그런데 2023년부터 강력한 거래량이 계속해서 터져주고 있어요. 그런데 이 거래량이 터질 때를 잘 살펴보면 이 양봉 자리에서 거래가 계속 터지고 있거든요. 바닥에서 올리면서 매집을 하면서 거래가 터지고 있기 때문에 이 앞전에 이런 부분들이 다 매집으로 볼 수 있는 겁니다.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거래가 터지면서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앞전부터 세력들의 매집이 충분히 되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 4,500원 이 저항대 부근을 돌파를 할 수 있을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잘 생각해 보시면 자율주행 테마가 막 주목을 받고 있는 시점이 아니에요. 이 라이콤이라는 종목만 자율주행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강하게 상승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왜? 이 종목들은 앞전부터 세력들이 강하게 매집을 했기 때문에 올려야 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 자율주행의 업황 자체도 결국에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그런 테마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종목을 보유를 하고 있다면 조금 여유 있게 보시면 되겠고, 어디서 팔지 목표가, 매도가 정도만 고민을 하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목표가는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직접 잡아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 고가 돌파를 앞둔 시점이기 때문에 이 저항대 부분을 뚫고 강력한 시세가 나올 수 있을 걸로 기대되는 시점인데요. 저랑 같이 매도 타점 잡아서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로 010-9569-5572 여기로 황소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번호 저장해 놨다가 매도할 때 문자로 매도 타점 잡아드릴 거니까 같이 매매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유익한 시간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댓글도 하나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